아신 것처럼 디모데에게 바울이 편지를 써서 보냈을 때 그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있었어요. 디모데 전서 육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다. 여러분, 경건, 종교, 신앙생활을 무엇으로 만든다고요? 이익을 얻는 방편, 수단으로요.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을 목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얻을 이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도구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어떤 싸움이 나타나죠? 다툼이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모습이 이 십사 절에 말한 것처럼 독한 시기심과 다툼이 있어서 자랑하고 심지어는 진리를 거스러서 거짓말을 일삼고 있는 거죠.